할렐루야. 이 새벽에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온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왕 되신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이 자리 가운데 예배하는 우리, 우리 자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우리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을 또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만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 우리 목소리를 높여 고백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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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 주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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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리. 나의 왕 나의 주님 주님을 더욱 알기 원해. 나 주님께 오직 주께 경배하네. 거룩 거룩 존귀 존귀하신 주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겠습니까? 먹는 것, 마시는 것, 또한 살 수 있는 집, 모든 것이 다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특징은 먹는 것 있다고, 또한 마시는 것 있다고, 또한 살 집이 있다고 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사람에게는 무엇이 필요한가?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 필요하죠. 즉 다시 말해서 사랑이 있어야지만 살 수 있는 것이 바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랑을 한마디로 얘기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보면서 마음 가운데 기쁨을 얻는 것, 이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신의 안위보다 자녀들의 삶을 많이 걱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자녀가 어느 곳에서나 잘 살아가면은 우리 부모님들 마음 가운데 큰 기쁨이 있고, 그러나 그렇지 못하고 자녀가 힘들게 사는 것을 보면은 이 부모님 마음 가운데 안타까움이 있고 고통스러움이 있죠. 그 까닭이 무엇이겠습니까? 나는 몸이 편하고 또한 나는 사는 것이 편해도 자녀가 힘들면은 마음이 편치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부모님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즉 사랑이 많으면 많을수록 다른 사람들의 안위가, 또한 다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내 삶의 기쁨이 되기도 하고 또한 안타까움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전혀 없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죽거나 말거나 그냥 나만 잘 먹고 또한 나만 잘 살면 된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마음 가운데 가득한 것을 보게 되죠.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행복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냥 나만 잘 먹고 나만 잘 살면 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마음 가운데 사랑을 가지고 있고 또한 그 사랑을 드러내고 또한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잘 되는 것, 또한 다른 사람들이 행복한 것을 보며 기쁨을 얻는 것, 이것이 바로 온전한 사랑의 사람이고 사랑의 은혜 가운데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사도 바울은 참 사랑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 비록 자기는 힘들고 또한 자기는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믿음 가운데 굳건히 살아가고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굳건히 살아간다는 것을 보면서 그가 마음 가운데 위로를 얻고 기쁨을 얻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사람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도 물론 중요한 거겠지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돌볼 수 있는 사람, 또한 다른 사람의 잘됨을 기쁘게 여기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온전한 사람이고 온전한 믿음 가운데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부모님들이 자녀들의 잘됨을 바라보며 마음 가운데 큰 안위를 얻고 또한 행복을 얻는 것처럼, 또한 우리가 영적 공동체를 이뤄나갈 때, 또한 믿음의 공동체를 이뤄나갈 때 다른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굳건히 서나가는 것을 바라보며 기쁨을 얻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고 성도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도 바울과 같은 모든 마음들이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장차 받을 환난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는데 과연 그렇게 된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보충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는 우리 길을 너희에게로 갈 수 있게 하시오며 또 주께서 우리가 너희를 사랑함과 같이 너희도 피차간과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이 더욱 많아 넘치게 하사 너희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데살로니가서를 읽어보다 보면은 사도 바울의 안타까운 마음이 잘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사도 바울이 뜻하지 않은 박해와 또한 뜻하지 않은 핍박으로 인해서 그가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날 수밖에 없던 그러한 일들이 있었죠. 이제 막 전도하고 또한 이제 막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이라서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고 또한 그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든든히 서게끔 해야 되는데 외부의 핍박이 너무 극심해서 그가 견디지 못하고 데살로니가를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급박한 상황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떠난 다음에 자기가 아직 복음을 제대로 전하지도 못했는데 마치 어린아이를 두고 떠나는 엄마의 심정처럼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믿음 가운데 굳건히 서지 못했는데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 그것이 매우 궁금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 가운데 보면은 그가 데살로니가로 가기를 원했지만 사정이 허락하지 않았다라는 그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사도 바울의 몸이 아파서 가지 못했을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외부의 방해와 훼방이 너무 심해서 데살로니가로 도저히 사도 바울이 갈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의 안부를 알기 위해서 또한 그들이 믿음 가운데 잘 서는지를 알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냐면 디모데를 보냅니다. 근데 디모데를 보냈을 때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를 다녀와서 바울에게 전한 소식이 바로 이것이죠. 우리 함께 디모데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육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지금은 디모데가 너희에게로부터 와서 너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 하니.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디모데가 데살로니가 교회를 갔다 오고 난 다음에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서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 있습니다. 또한 그들이 바른 믿음을 가지고 나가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전하죠. 그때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 너무나 기뻤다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아직 채 제대로 자라지도 못한, 이제 복음을 받아들여서 제대로 자라지도 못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떼어놓고 왔는데 그들이 잘 자라고 있는지, 또한 다른 복음을 받아들여서 그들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또한 어떤 이단에 빠진 것은 아닌지 마음 가운데 염려가 가득했죠. 그래서 그 걱정하는 마음으로 디모데를 보냈는데 놀랍게도 디모데의 보고가 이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 즉 다시 말해서 믿음 가운데 굳게 서 있다라는 말씀을 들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말을 들었을 때 사도 바울의 마음은 어땠겠습니까? 우리 함께 데살로니가 전서 삼 장 팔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 살리라. 이 말씀 가운데 보면은 아, 이제 살겠다라는 그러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아, 이제 살겠다라는 표현이 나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동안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을 향한 걱정이 얼마나 컸는지, 또한 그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염려가 얼마나 컸는지 그것을 알 수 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지금 현재도 사도 바울이 모든 상황이 여의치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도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고난 가운데 있고 또한 사도 바울은 큰 어려움 가운데 있었죠. 그런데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믿음 가운데 잘 성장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그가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내가 이제 살겠다라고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죠. 마치 이것과 똑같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중에 한 분이 어머니가 병중에 있습니다. 근데 병중에 있으면서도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아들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자기의 병세는 계속 깊어지고 또한 자기의 병세는 계속 안 좋아지는데 이 아들이 원하는 대학에 붙었다라는 그러한 소식을 들었을 때 아, 내가 이제 살겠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다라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자기의 병은 호전되지 않았지만 자기 자녀의 잘됨을 보고 또한 자기 자식이 원하는 대학에 간 것을 보고 마음 가운데 이제 살겠다라는 고백을 했었다는 거죠. 이것은 무엇입니까? 자기의 몸보다, 자기의 안위보다 자식의 안위, 또한 자식의 삶을 더 걱정하는 그러한 부모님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똑같은 부모님의 모습이 이 사도 바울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그만큼 사도 바울이 성도들에 대한 사랑이 컸고 또한 성도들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컸는지를 볼 수가 있는 대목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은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아마 많은 사랑을 받는 사람, 이 사람은 참 행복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보다 더 행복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사랑받는 것보다 사랑할 수 있는 것이 더 큰 행복이고 더 큰 힘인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어려워지니까 사람들이 점점점 마음이 좁아지고 또한 사랑을 잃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가족들 사랑하는 마음이, 또한 우리 믿음의 공동체의 모든 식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날마다 새로워지시고 또한 그 사랑을 하는 마음으로 인해 주님께서 주신 사랑을, 또한 주님께서 주신 온전함을 누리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갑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 가운데 사랑이 충만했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이 사도 바울의 마음과 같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 하나님 내 자신의 안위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안위를 돌보며 또한 그들의 잘됨을 기뻐하며 나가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로, 믿음의 성도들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